조건이 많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아요. 내일도 키면 되겠네? 아, 내일은 첫 번째, 첫 번째 바로 걸리잖아.
축복할 만한 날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나요? 물 이 리터 마신 날 이런 것도인가요?
주말. 아, 객관적으로 딱, 딱 봤을 때 축복할 날, 할 만한 날. 님들이 들어도 납득할 만한 그런 거죠. 음, 뭐 물을 많이 마셨다, 뭐 그런 거 가지고 축복을 한다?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봐야지. 바클 업데이트 날, 그거는 축복할 만한 날이긴 한데, 음. 가볍게 패치 노트 보고 게임 해보도록 할까요? 유니온. 유니온은 괜찮아 보였어. 나오기 전에도 재밌다고 하시는데, 뭔가 이 나중엔 스키림 대신 그냥 유니온 해도 어느 정도 대체되지 않을까? 유니온이 뭐 등급별로 나뉜 다음에 내가 또 유니온 팔천오백 출신이거든.
병식씨, 우리 유니온하자.
아이, 나 근데 이 시간이 너무 늦어. 아, 왜, 왜 이렇게 늦게 해놨을까? 나는 열 시 넘어가는 거 싫은데, 한 여덟 시에서 열 시 정도면 참 좋은데, 하루에 딱 두 시간만 풀어주는데 하필 오후 열 시부터 열두 시야.
그럼 특별한 거야?
스플릿 하는 거 같은데 아닌가?
귀찮게 하지 마. 저쪽이야. 헤이! 같이 놀자고!
물렸는데?
유행이네. 크게 쓰라고! 나 터졌어!
못 살겠다, 그죠?
예지! 크게 쓰라고!
이걸 쇼우가?
잘 정도는 이길 수 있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상한데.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 다툼에 자신 있어.
이걸 쇼우가? 아쉽구요. 소스통이나 궁중 하나만 맞았어도 땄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잘 됐네. 어떡해.
더워. 아무거나 만지면 안 돼. 네네, 알겠습니다.
물러서
모두 돌아와.
전부 이리로.
시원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도망치기 힘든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어, 타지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또 달펜이기 때문에 이거 도망치기 좀 힘들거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터미네이트. 귀찮아.
더워지기 전에 끝내야겠어.
어디 따라와 보시죠.
날카롭게 인사해. 나 보고 싶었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정신 나갔지? 안 나갔고. 약한 팀이 어부지리 했네.
느껴져. 날카롭게. 까꿍. 시원하게 해줄게.
아이, 쓰자. 일단 궁 써라.
뭐, 결국 이렇게 되는 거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투는 자신 있어.
근데 우리가 막 그렇게 꿀리지 않는데? 쟤들이 막 저렇게 밀고 들어올 정도로.
움직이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관광지라고 하기엔
리오가 잘 칠 수밖에 없잖아. 음. 앞에서 이제 음.
버려진 지 오래된 것 같아.
스킬 다 빼주고. 음. 자, 여기서 베스트는 뭐냐? 그냥 얘네 둘이 놔두고 내가 엘레나를 마크하는 거예요. 내가 괜히 아이솔 마크하겠다고 나대잖아? 그럼 모든 게 다 꼬이는 거야. 그냥 엘레나를 내가 마크.
저쪽으로. 머리야.
까비안.
내 말대로 해. 귀찮게 하지 마. 더 난폭해진 것 같은데? 여름엔 보통 다 그렇지. 까꿍. 시원하게 해줄게. 이건? 인사해. 나 보고 싶었어? 충분히. 사랑과 평화를 같이 놀자고! 당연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갈게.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건물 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킬복사 좋구요. 우리 팀은 킬이라도 많이 먹어둬야 돼. 후반에 가면 이제 물과 기름이라서 아이소로 이제 천천히 해야 되고 앙카는 들어가야 되고.
손대고 싶지 않은데. 맡겨둬.
아닌가? 앙카가 맞춰주면 괜찮긴 하네. 앙카가 나름 뭐 별 도움은 안 되지만 적당한 poking 정도는 되니까.
수질이 좋아 보이진 않네. 아, 물어본 내가 바보지. 나서 맡겨둬.
제가 깨주세요. 정밀
나는 올 생각 없긴 했는데 와버렸어. 어떡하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신 있어? 나서 차례. 맡겨둬. 같이 놀자고. 자신 있어? 인사해. 나 보고 싶었어?
아, 내 금구.
햇빛이 너무 뜨거워.
뭐야.
아, 안 울었나?
감타 쓰고. 너무 빨렸는데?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게 안 긁혀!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긁혔으면 다 따는 건데. 아니 근데 저거 되게 까다롭긴 하다. 저 아티팩트로 한번 버텨, 삼 타로 한번 버텨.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핑퐁이 까다롭긴 해.
한심하긴.
할까잉?
공수.
까다롭긴 해.
호객은 거절할게.
어, 저기 할만한데? 삼근이라서 저기랑 해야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받아치면서 받아치면서.
저랑 더워지기 전에 끝내야겠어.
절대 깊숙이 들어가지 마. 내가 들어가는 순간 우리 팀이 또 갑자기 죽을 수 있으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삼근 왜 죽어버린 거야. 저기랑 하면 참, 어? 조합만 봐도 가슴이 따뜻해지는 팀이었는데.
이쁘게 바꿔라. 시원하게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나 보고 싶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걸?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이길 조합은 아닌데, 어, 어떻게 뭐 잘 됐네요. 어, 조합은 좀 이상한데.
음? 잡히기만 해.
아, 근데 이 극찬을 뭐 아끼고 있어봤자 쓰기 힘들던데? 그냥 주자? 어, 다 잘했는데. 다들 잘 했, 잘했는데. 아니, 뎁마 흡혈 받으니까 또 재밌네.
시원하게 가보자고.
이게 덴마지. 조합 보고 아이작! 아, 잠깐만요. 뭐냐 이거는. 아이작 할까? 카티야 하라 하고? 아니, 뭐 조합이 또 왜 이래졌어. 이러면 아이작 하기 싫-, 아니, 프리아 한 다음에 이러면 할배 안 했지.
어디다
어, 깔끔해지긴 했네. 원래 이게 선딜도 좀 줄여준 건가?
개방될 예정입니다.
아니면 조작감 때문에 선딜이 있다고 내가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건가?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깔끔한데?
저 뒤뚱거리는 걸
맡겨둬.
주식 먹고 살아야지.
자신 있어?
상납할 시간.
이게 바보 연기를 하는 거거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와도 제가 이겨요. 이게 바보 연기거든. 지는 척. 서역도 일부러 좀 늦게 키고.
내 차례야.
상납할 시간이다.
이요? 못 맞췄는데 왜요? 뭐 중요한가요? 이겼으면 됐지.
어디 가시나? 상납할 시간이다.
아, 선딜은 존재하네. 선딜은 똑같은데 그냥 조작감 차이.
상납할 시간.
조금 세네 얘들.
인스턴트만 처먹고 사니?
그랬구나.
여기 위험해요.
한번 숨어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 개 못했다. 인정하겠습니다.
여기 있어? 안 들킬 줄 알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예 하나도 안 보여.
저쪽이야.
왜 이김? 진짜 모름.
저쪽이야.
이기면 안 되는데?
오케이.
내가 이기면 안 되는 짓을 했는데 이상하다. 뭔가 했나 보다. 이긴 걸 보니까.
터미네이트.
잘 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크 그냥 혼자 죽지.
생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우리 좀 말이 안 돼 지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게임에 뭐야 이거. 아, 타이밍 훌륭하고 너무 맛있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할머니가 큰 도움이 됐어. 원래 우리 킬 아니라서 제거 점수도 못 먹는데 이 감카가, 아니 망카가 얘들 걸까 아닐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 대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배치 전이었으면 못 땡겨서 졌다. 어차피 통제하고 있으면 못 살려. 천천히 압박하는 게 끝까지 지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런 거 안 믿어. 이렇게 날
시원하게
이렇게
아, 근데 뭐 가긴 했어야 돼서 이거 그냥 안 가는 게 베스트인데, 풀공구라서 시간 버텨서 삼 등 하는 게 베스트인데,
나도 반가워. 뭐 별걸.
삼 등만 해도 이게 제거킬이 겁나 많아서 점수가 맛있거든.
와, 이런 집에서 살면 어떤 기분일까? 날 도와줘. 이 색으로 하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우, 달아.
교체.
게다가 사이드 아이언 떠였네.
조심해.
침묵 걸었거든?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거든?
교체. 말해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장렬하게 전사했구나. 사이드와인더의 쇼이치.
지정되었습니다.
눈 질끈 감고 열어보는 거야.
아니, 쇼이치를 잡았는데 쇼이치가 또 왔다고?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도 몰라. 이 색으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만 빨아들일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못 잡겠다.
교체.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 색으로 하자.
뭐요? <laughs> 아니 덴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가 그리 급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어
이번 판 빨아들이기 띠아의 극한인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게 안 맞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꿔볼까? 될지도 몰라.
갔는데요?
터미네이터.
아니, 침묵을 너무 맞아줘 버려서 쟤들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근데 버건디라서 잘 버틴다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 츠바메가 진작 가야 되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곧 부활됩니다.
또 쇼이치야? 글로 간다고?
너도 출연할래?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그림이
에반데?
잘했다면.
아니, 내가 생각보다 딜을 많이 했네? 나 그냥 어그로만 끈 줄 알았는데. 어? 이따 와야겠다. 조금 쉬다가 유니온, 유니온 하러 와야겠다. 아, 하기로 한 사람이 있어서 와야 돼요. 그런 걱정은 하덜 마시길. 조금 쉬다가 밥도 먹고 한숨 잘까? 오늘 거의 안 잤는데. 낮잠 마냥 밤잠 잠시 자는 거지. 여튼 일단 가겠습니다. 이따 올게요.